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 사십팔 장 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겔 사십팔 장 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 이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경청하십시오. 지파들의 이름은 다음과 같다. 가장 북쪽에서부터 시작하여 헤들론 길을 따라 르보 하맛을 지나서 다마스쿠스와 하맛을 접경한 경계선을 타고 하살 에논에까지 곧 북쪽으로 하맛 경계선에 이르는 땅의 동쪽에서 서쪽까지의 땅은 단 지파의 몫이다. 단 지파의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아셀 지파의 몫이다. 아셀 지파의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납달리 지파의 몫이다. 납달리 지파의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므낫세 지파의 몫이다. 므낫세 지파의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에브라임 지파의 몫이다. 에브라임 지파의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르우벤 지파의 몫이다. 르우벤 지파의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유다 지파의 몫이다. 유다 지파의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너희가 거룩하게 바쳐야 할 땅이다. 그 너비는 이만 오천 자이고 그 길이는 다른 지파들의 몫과 같이 동쪽에서 서쪽까지고 그 한가운데 성소를 세워야 한다. 너희가 주께 거룩하게 바쳐야 할 땅은 길이가 이만 오천 자요 너비가 만 자이다. 거룩하게 바친 이 땅은 제사장들에게 주어야 한다. 그들에게 줄 땅은 북쪽으로 길이가 이만 오천 자, 서쪽으로 길이가 너비가 만 자, 동쪽으로 너비가 만 자, 남쪽으로 길이가 이만 오천 자이다. 그 한가운데 주의 성소가 있어야 한다. 이 땅은 거룩히 구별된 제사장들 곧 사독의 자손에게 주어야 한다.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이 잘못된 길로 갔을 때에 레위 지파의 자손이 잘못된 길로 간 것처럼 하지 않고 내게 맡겨준 직책을 지킨 사람들이다. 그러므로 그들은 거룩하게 바친 땅 가운데서도 가장 거룩한 땅을 받아야 하고 레위 지파의 경계선과 인접해 있어야 한다. 레위 지파가 차지할 땅도 제사장들의 경계선 없 <clears throat> 옆에 그 길이가 이만 오천 자요 너비가 만 자이다. 그 전체의 길이는 이만 오천 자요 너비는 이만 자이다. 그들은 이 땅을 팔거나 다른 땅과 바꿀 수가 없고 또 가장 좋은 이 부분을 다른 사람의 손에 넘겨주어서도 안 된다. 그것은 주의 거룩한 땅이기 때문이다. 너비가 오천 자요 길이가 이만 오천 자인 나머지 땅은 성읍을 세울 속된 땅이다. 그 한가운데에 있는 땅은 성읍을 세워서 거주지로 사용하고 그 나머지는 빈터로 사용하여라. 그 성읍의 크기는 다음과 같다. 북쪽의 길이도 사천오백 자, 남쪽의 길이도 사천오백 자, 동쪽의 길이도 사천오백 자, 서쪽의 길이도 사천오백 자이다. 이 성읍 빈터의 크기는 북쪽의 너비가 이백오십 자, 남쪽의 너비가 이백오십 자, 동쪽의 너비가 이백오십 자, 서쪽의 너비가 이백오십 자이다. 거룩하게 바친 땅과 인접한 나머지 땅의 길이는 동쪽으로 만 자이고 서쪽으로도 만 자이다. 그 땅은 거룩하게 바친 땅과 인접하여야 하며 그 농산물은 성읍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먹거리가 되어야 한다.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에서 뽑혀와서 성읍에서 일하는 사람들만이 그 땅을 경작할 수가 있다. 거룩하게 바친 땅 전체는 길이도 이만 오천 자요 너비도 이만 오천 자이다. 너희는 이렇게 그 성읍의 소유지를 포함하여 거룩하게 바친 땅을 네모 반듯하게 구별해 놓아야 한다.
거룩하게 구별하여 바친 땅의 양옆과 성읍에 딸린 소유지의 양옆에 있는 나머지 땅은 왕에게로 돌아갈 몫이다. 거룩하게 바친 땅 꼭 이만 오천 자가 되는 지역에서 동쪽 국경에까지와 이만 오천 자가 되는 지역에서 서쪽 국경에까지 다른 지파들의 몫과 평행되게 뻗어있는 나머지 땅이 왕의 몫이다. 거룩하게 구별하여 바친 땅과 성전의 성소가 그 땅의 한가운데 있어야 한다. 그래서 레위 지파의 유산과 성읍에 딸린 소유지는 왕의 소유지의 한가운데 있게 된다. 왕의 소유지는 유다 지파의 경계선과 베냐민 지파의 경계선 사이에 있다. 나머지 지파들이 차지할 땅은 다음과 같다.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베냐민 지파의 몫이다. 베냐민 지파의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시므온 지파의 몫이다. 시므온 지파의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잇사갈 지파의 몫이다. 잇사갈 지파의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스불론 지파의 몫이다. 스불론 지파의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갓 지파의 몫이다. 갓 지파의 경계선은 남쪽의 국경선이 다말에서부터 시작하여 므리바 가데스 셈에 이르고 거기에 이집트 시내를 따라 지중해에 이른다. 이것이 너희가 제비를 뽑아 유산으로 이스라엘의 지파들에게 나누어 주어야 할 땅이다. 이 땅들이 바로 그 지파들의 몫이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그 성읍의 문들은 다음과 같다. 북쪽 성벽은 너비가 사천오백 자이다. 이 성읍의 문들은 이스라엘 지파들의 이름에 따라 부른 것이다. 북쪽에 문이 셋 있는데 하나는 루벤 문, 하나는 유다 문, 하나는 레위 문이다. 동쪽 성벽도 너비가 사천오백 자이고 문이 셋 있는데 하나는 요셉 문이고 하나는 베냐민 문이고 하나는 단 문이다. 남쪽 성벽도 너비가 사천오백 자이고 문이 셋 있는데 하나는 시므온 문이고 하나는 잇사갈 문이고 하나는 스불론 문이다. 서쪽 성벽도 너비가 사천오백 자이고 문이 셋 있는데 하나는 갓 문이고 하나는 아셀 문이고 하나는 납달리 문이다. 이렇게 그 둘레가 만 팔천 자이다. 이 성읍의 이름이 이제부터는 여호와 샤마라고 불릴 것이다. 아멘. 주님은 언제든지 어디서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자, 오늘로써 길었던 에스겔의 모든 이야기가 끝나게 됩니다. 자, 에스겔의 환상에 그가 받은 마지막 회복의 환상의 마지막 부분은 이스라엘 영토의 회복입니다. 근데 그 영토의 크기는 과거 이스라엘이 지파별로 한 땅 받던 땅의 크기에 비해서 그렇게까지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 제가 보는 화면 기준으로 왼쪽에 약간 좀 컬러풀하게 되어 있는 게 지파별로 할당된 땅의 몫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초록색으로만 쭉 있는 것이 에스겔의 환상 가운데, 그러니까 어제 읽었던 사십이 장에 나온 이 구체적인 지명을 기준으로 만들어 놓은 그 회복된 땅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민족에게 저렇게 땅을 회복시켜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신 것이죠. 독자분들은 예상을 하셨겠지만 우리가 에스겔을 쭉 보면서 에스겔의 이 후반부를 볼 때 상당히 우리가 좀 의아할 것이 있습니다. 그 의아함이란 어떤 것이냐? 너무 구체적이에요. 너무 구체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예, 너희가 회복될 곳에서는 제사를 이렇게 드려야 되고 회복될 땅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이며 지파별로는 이렇게 이렇게 나눠야 된다라는 걸 쭉 읽다 보면 이 회복의 말씀이 어? 혹시 포로기가 끝난 이후에 이스라엘 민족이 이 현실 세계에서 얻게 될 회복에 대한 예언일까? 그러니까 이 회복이 마치 기원전 어떤 어떤 시대에 이루어졌어야 할 매우 현실적이며 구체적인 그런 회복에 대한 말씀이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너무 구체적이니까요. 지시사항이 유월절 제사는 이렇게 드리고 그때마다 이렇게 이렇게 드리어야 되고 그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이어지는데, 자, 이 예언의 성취가 만약 현실에서 이루어지는 역사의 이때의 순간에 이루어졌어야 할 예언의 성취라면 그건 사실 이 에스겔의 상황에서도 이해가 안 되고 납득이 안 될 말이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제한사항이 너무 많아요. 첫 번째로 에스겔이 이 예언을 받았을 때 왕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흩어진 열 지파, 북이스라엘을 이루었던 열 지파는 이미 흩어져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전이 없습니다. 성전이 없다는 건 어찌 보면 큰 제한사항은 아닐 수 있어요. 다시 지으면 되니까. 그런데 흩어진 열 지파, 사라진 열 지파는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혈통이 끊긴 겁니다. 왕의 혈통도 남아있고 성전도 다시 지으면 되지만 흩어진 열 지파는 없어요. 자, 그렇게 없는 사람들을 어떻게 만들어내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께서 이제 특히 에스겔 후반부에 성전과 제사법과 그리고 이때 왕이 이걸 이걸 해야 된다, 이러한 말씀들은 역, 이스라엘 역사의 한순간에 성취되어야 했을 그런 예언이 아니라 결국 역사의 끝자락에 예루살렘의 온전한 회복, 성소의 온전한 회복과 함께 이루어질 일종의 하나님 나라의 비전, 특히 이 땅에서 다시 회복될 에덴 동산의 비전을 그렇게 알려주신 거라 저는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 해석에 대한 근거가 오늘 본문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 사방의 합계는 만 팔천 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아멘. 자, 삼마라고 하는 히브리어 부사는 성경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단어인데 이 단어의 뜻은 장소와 시간을 가리킬 때 there, 영어로는 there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진 굉장히 다양하게 쓰이는 단어입니다. 그곳, 거기, 그 시간에 등등등 이렇게 말이죠. 자, 여호와 삼마다. 그 성읍의 이름이 여호와 삼마다. 하나님께서 거기에 계신다 라는 뜻도 있지만 이 부사의 용례를 쭉 살펴봤을 때 이 여호와 삼마가 가지고 있는 뜻은 뭐냐? 하나님께서 항상 그곳에, 항상 거기에, 언제나 그곳에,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께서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시고 항상 그곳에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그런 장소를 알 수 있죠. 에덴 동산입니다. 자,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눈을 피해 숨었습니다. 숨을 수가 없었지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고 계셨고 그들과 함께 계셨으며 그들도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디에서나 계셨고 어느 때나 계셨습니다. 이것이 여호와삼마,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은혜의 장소, 하나님 나라의 모습인 것이죠. 우리가 가야 될 천국이 바로 이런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정말로 이거를 고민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을 보고 싶어 하는가? 나는 하나님과 관계 맺고 싶어 하는가라는 질문이죠. 자, 언제나 하나님이 계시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이 계시는 곳, 언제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곳은 마귀에게는 지옥입니다. 마귀에게는 하나님이 계신 곳이 지옥이죠. 그럼 하나님이 계신 곳이 천국이 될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그분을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입니다. 그분을 갈망하는 사람입니다. 그분의 은혜가 반드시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런 자에게 하나님이 계신 곳이 천국이지, 그러지 않은 자들에게 하나님이 계신 곳은 어디 하나 숨을 곳이 없는 불편한 곳에 불과하죠. 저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는 것이 그들의 삶에 실질적인 이익이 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교회를 다니지 않고 이렇게까지 거부하고 이렇게까지 무슨 교회를 혐오시설 마냥 취급하는 그 이면에는 사실은 그들이 교회가 싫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싫은 것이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을 살기 싫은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도 아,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사탄과 마귀의 권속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과 가까이 있고 왠지 여기 있으면 찝찝하고 왠지 여기 있으면 하나님 나를 쳐다보는 것 같고 왠지 그래가지고 마음이 불편해지는 그 장소가 의도적으로 싫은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그 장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흠집을 내고 문제가 있다고 말하고 이상하다고 말하고 그렇게 공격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나님이 언제나 계시는 곳, 하나님이 어디서나 계시는 곳, 그곳이 바로 천국이며 또한 그곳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땅에 하나님께서 어디를 안 보십니까?
하나님께서 어디 가면 안 계십니까? 그렇지 않죠. 이 지상세계 또한 하나님이 언제나 어디에서나 계시는 장소입니다. 그런데 이 지상세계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당신의 존재를 감추어 두신 것이죠. 왜 감추어 두셨냐? 이 거룩한 것을 아무에게나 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당신의 존재감을 감추신 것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당신의 존재감을 드러내셨을 때 시내산에 갔었던 이스라엘 민족이 견디지를 못하잖아요. 죄인은 하나님의 존재감을 견디지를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살 수 있는 기회, 회복의 기회를 주시고자 그 존재감을 감추어 두신 겁니다. 바꾸어 말하자면 오늘 우리가 천국에 가기 전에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이 땅을 사는 동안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언제 어디서나 그분의 임재 가운데 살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삶 가운데 깨달은 사람이 야곱입니다. 야곱이 그의 인생 첫 번째로 하나님을 만났던 순간, 그가 집을 가출했을 때, 아니 정확히는 가출 당해야 하는, 집에서 반쯤은 쫓겨난 그 상황, 그 베델에서 그는 하나님을 만나죠. 창세기 이십팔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보니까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clears throat> 자, 성경은 이제 이어서 이 지역의 이름을 베델이라 부르고 그 옛 지명이 루스였다고 소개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베델 옛 이름은 루스라고 하는 그 땅에 묶여 계신 지박령입니까? 그렇지 않죠. 하나님은 그곳에서 야곱에게 당신을 드러내어 주셨을 뿐 거기에만 묶여 계신 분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야곱은 그의 삶에서 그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외삼촌을 집을 찾아가 밧단 아람에서 그는 하나님을 만났고, 그리고 외삼촌이 추격해오는 중에 또 하나님을 만났고, 마지막으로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숙제였던 에서를 만나기 직전에 하나님을 또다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다시 베델을 가죠. 그러니까 그가 처음에 베델에서 여호와께서 여기 계시다라고 말을 할 때와 나중에 베델에 가가지고 여호와께서 여기 계셨다라고 할 때 그 고백은 완전히 다른 고백이에요. 그 장소, 그 시간, 그곳에 묶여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인생에 가장 언제나 함께 하신 하나님, 내가 그때는 느끼지 못했으나 이제는 내가 보오니 주님께서 나의 인생을 동행하셔 주셨고 나를 보호 계셨으며 나와 함께 계셨다라고 고백하게 된 야곱의 이 모습, 이 신앙의 확장이 우리 가운데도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회에 오니까 하나님이 계시고 집에 가니까 하나님이 안 보시는 것 아닙니다. 교회에 오니까 하나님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고 집에 가니까 내 소리를 듣지 않으신다, 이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사실 함께 하시며 어느 때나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단지 내가 그것을 느끼지 못할 뿐이죠. 그러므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천국을 미리 맛보기 원한다면 이제 우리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기 힘쓰십시오. 그분께서 여전히 앞으로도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진리를 깨달을 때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당당하게 천국을 누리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끝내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승리의 고백을 이사야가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이사야 오십 장 팔 절 말씀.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올지어다. 아멘. 사랑하는 지혜의 빛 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새벽 함께 깨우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이제 에스겔이 끝이 났습니다. 에스겔의 상황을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자, 그가 나라가 망하기 직전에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나라가 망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모두가 다 허탈해하고 모두가 다 심란해하는 그때에 무려 십사 년의 세월이 지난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회복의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그가 포로로 끌려간 지 이십 년이 지나서였습니다. 그가 살아있는 동안 그는 스룹바벨의, 스룹바벨의 성전이 재건축되는 것을 보지 못했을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고레스에 의해서 해방되어 돌아가는 것을 봤을 가능성은 조금 있어요. 그가 팔십 넘어서 오래 살았다고 가능하자면, 자, 뭐 그것이 됐든 안 됐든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는 여하튼 온전히 이스라엘이 과거처럼 하나님께 자유롭게 예배드리는 그런 것을 보지는 못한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는 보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받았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또한 소망이기도 하지요. 우리는 내 인생이 되었던, 내가 기도하는 그의 상황이 되었던 그 회복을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회복의 약속을 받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환상 가운데 결국 이것이 일이 될 것이다 라고 알려주셨던 그 은혜가 오늘 여호와 삼마, 주님께서 거기에도 계시고 여기에도 계시며 그 시간에도 계시고 어느 때나 계시다는 그 진리 속에서 그것을 만나서 오늘 나의 삶을 하루하루 천국처럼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삼마, 주님께서는 거기에도 계시고 여기에도 계시고 그때에도 계시고 언제나 함께 계신다는 것을 에스겔의 환상을 통해, 회복을 통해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에스겔은 이 말씀을 받았기에 그 어미한 나머지 세월을 버틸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또한 이 땅에서 나머지 시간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약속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지금도 앞으로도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의 그 함께 하심을 기뻐하는 당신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언젠가 주의 부르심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갔을 때에 그곳에서 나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존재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그때는 우리의 불완전함이 사라지고 온전한 마음과 온전한 상태로 주님께 예배하는 거룩한 부활의 생명체로 거듭날 것을 믿습니다. 주여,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불완전함에 고통받고 어려움에 미끄러졌던 우리의 인생이 그곳에선 하나의 완전체로 변화되게 하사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큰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성경을 통하여 주신 이 약속의 말씀들을 내 마음속에 굳게 새기고 오늘 현실에서 닥쳐오는 여러 가지 힘듦과 고통과 괴로움의 문제들 앞에서 꺾이지 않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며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 어려운 시절 지날 때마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와 동행하시며 나에게 힘을 주신다고 하는 것, 그것을 굳건하게 믿고 이 땅을 사는 동안 천국을 미리 맛보며 마침내 내 인생에서 이루어질 하늘나라의 귀한 만남을 향하여 뚜벅뚜벅 걸어가는 거룩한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당신께서 주신 삶을 살아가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복과 은혜를 내려주시고 연휴의 마지막 날 오가는 발걸음들 주께서 지켜주사 그들 모두에게 평강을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총과 평강이 모든 주의 자녀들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천국은 하나님께서 항상 언제나 어디에나 계신 곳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천국이며 하나님께 관심이 없는 자들에게는 고문 같은 곳입니다. 나는 하나님께 마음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마음을 정, 점검하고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도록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십시오. 오늘 주신 기도의 제목 가지고 기도와 묵상에 힘쓰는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